인성스마트플랫폼_연차촉진 사용 매뉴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핵심 기능과 사용 방법을 간결하게 설명합니다. 인사관리, 기본정보 설정, 근태관리, 연차 사용 촉진 기준 안내, 연차 촉진 페이지 안내, 일, 이 차 통보 절차를 다룹니다. 먼저 인사관리 탭에서 기초인사정보를 등록합니다. 필수 입력값 기준으로 진행하며 추가 요소 발생 시 과정이 추가될 수 있습니다. 생성된 업체에서 인사관리 탭을 클릭합니다. 인사관리 메뉴를 통해 직원 정보를 관리합니다. 엑셀 버튼을 클릭하고 직원 정보를 선택한 후 선택 버튼을 눌러 직원 정보를 불러옵니다. 엑셀 파일을 열고 전달받은 데이터를 반영하여 저장합니다. 필수 컬럼 값을 정확히 입력해야 합니다. 기본정보 탭의 기초 데이터 관리 탭에서 직위 정보를 관리합니다. 직위열에 데이터가 있을 경우 이 단계를 수행합니다. 직위 관리에서 추가 버튼을 클릭하고 직위명을 추가한 후 저장합니다. 인사관리 탭으로 이동합니다. 일괄 등록 버튼을 클릭하고 직원 정보를 선택 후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선택된 직원 정보를 일괄 등록합니다. 파일을 선택하고 열기 버튼을 클릭하여 직원 정보를 업로드합니다. 정확한 파일 선택이 중요합니다. 반영된 인사 데이터를 최종적으로 확인합니다. 데이터 오류 여부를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시스템 설정에서 연차 부여 설정을 진행합니다. 연차 부여 기준을 설정합니다. 시스템 설정 버튼을 클릭하여 시스템 설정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시스템 설정 메뉴 접근. 연차 부여 설정 탭에서 연차 부여 기준과 관련된 설정을 합니다. 연차 자동 생성 여부 등 설정. 근태관리 메뉴에서 연차 부여 설정을 진행합니다. 연차 부여 설정을 위한 메뉴. 연차 부여 설정 버튼을 클릭하여 연차 부여 설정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연차 부여 설정 페이지 접근. 연차 생성 버튼을 클릭하여 연차를 자동으로 생성합니다. 연차 자동 생성 기능 사용. 연차 적용일 변경 버튼을 클릭하여 연차 적용일을 변경합니다. 연차 적용일 수정 기능. 연차 사용 촉진 기준에 대한 설명입니다. 연차 사용 촉진 기준 안내. 일 년 미만 근로자에게 연차 사용 촉진을 위한 일 차, 이 차 통보 시기를 안내합니다. 일 년 미만 근로자 연차 촉진 시기. 일 년 이상 근로자에게 연차 사용 촉진을 위한 일 차, 이 차 통보 시기를 안내합니다. 일 년 이상 근로자 연차 촉진 시기. 연차 촉진 시기에 대한 구체적인 예시를 보여줍니다. 연차 촉진 시기 예시 설명. 연차 촉진 페이지에 대한 안내입니다. 연차 촉진 페이지 사용 안내. 연차 촉진 버튼을 클릭하여 연차 촉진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연차 촉진 페이지 접근. 연차 촉진 페이지에서 사용 가능한 검색 조건을 안내합니다. 연차 촉진 페이지 검색 기능.
연차 촉진 페이지의 기능과 사용 방법을 상세히 안내합니다. 연차 촉진 페이지 상세 안내. 연차 촉진 페이지에서 제공되는 문서 이력 확인 기능을 설명합니다. 문서 이력 확인 기능. 연차 촉진 일 차 통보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 차 통보 절차 안내. 일 차 통보 메일을 발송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일 차 통보 메일 발송 방법. 일 차 통보 메일의 양식을 보여주고 설명합니다. 일 차 통보 메일 양식. 일 차 통보 메일에 대한 직원의 회신을 확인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일 차 통보 메일 회신 확인. 직원이 휴가 사용 계획서를 제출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휴가 사용 계획서 제출 방법. 연차 촉진 이 차 통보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차 통보 절차 안내. 이 차 통보 메일을 발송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이 차 통보 메일 발송 방법. 이 차 통보 메일의 양식을 보여주고 설명합니다. 이 차 통보 메일 양식. 이 차 통보 메일에 대한 직원의 회신을 확인하는 방법을 설명합니다. 이 차 통보 메일 회신 확인.